안녕하세요. 믿고 불러주는 깔끔쟁이 출장 에바크린입니다. 오늘은 용인인데 좀 더 먼 곳으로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사면을 다녀왔어요. 용인 처인구 에바크리닝 문의로 종종 가긴 하지만 남사면은 처음이었습니다. 처인구 남사면은 신도시가 만들어지는 곳인지 신축 아파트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가는 길이 마치 펜션을 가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성남에서 출발했는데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되었어요. 아파트가 산을 깎아서 지었는지 언덕이 높고 경치는 좋더라고요. 우리 고객님께 지하 주차장에서 할 건지 아니면 지상에 할 건지 여쭤보시더라고요. 날이 좋고 경치가 좋아서 지상 주차장을 선택했습니다. 근데 날씨가 조금씩 어두워지면서 모기들이, 모기들이 출근하면서 환영을 좀 많이 했어요. 슈퍼 렉스턴 십일 년식 차량이었는데요. 진행하기 전에 체크를 합니다. 고객님과 저를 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요. 향후 문제가 생겨도 서로 확인할 수 있도록 사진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슈퍼 렉스턴 십일 년식 고객님 차량은 이 차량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중고로 구매하셨는데 왜, 구, 왜, 왜 좋은지는 물어보진 않았습니다. 자, 에바크리닝 진행을 하기 위해서 일단 차량 체크를 했는데요. 에어컨 냄새, 송풍 냄새, 히터 냄새가 났습니다. 두 시간 공정으로 결정하고 진행하였습니다. 자, 블로모터 탈거를 하자마자 솔잎이 나오고 오염이 심했습니다. 그리고 블로모터 틈새에 스폰지가 헐거운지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슈퍼 렉스턴 십일 년식 차량 전지장치 및 센서를 탈거하고요. 히터 저항에는 세정제 같은 게 묻어 있더라고요. 고객님께 물어봤더니 중고로 구매해서 중고 구매 전 이름 모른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우징 자리에는 세월의 흔적이 어마어마하게 컸습니다. 블로모터 탈거 및 회 청소 요청을 하셔서 진행하고요. 블로모터 탈거 및 홱 청소는 되는 차량이 있고 안 되는 차량이 있어요. 그리고 홱 탈거를 원치 않는 고객님들이 계셔서 블로모터 홱 탈거는 선택으로 두었습니다. 렉스턴 고객님 두 시간 공정에서 세 시간 공정으로 변경했어요. 차량 상태를 보더니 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하고, 하고 하자고 하셔서 자, 블로모터 철분가루 제거 및 홱 불, 홱 분리해서 청소까지 하였습니다.
렉스턴 블루모터 철분가루 제거하고 팬 청소하고 조립하고요. 스팀으로 송풍구 청소까지 진행했습니다. 사진에 보이는 게 하우징 및 청소를 닦았는데 타월이 사진처럼 많이 더러웠어요. 에바크린 세 시간 공정은 세척을 다섯 번, 불림 다섯 번을 진행됩니다. 시간이 오래되는 만큼 작업률은 좋더라고요. 세척 오 회, 불림 오 회로 그 이후에 이제 고압으로 이제 헹굼을 진행해요. 맑은 물이 나올까지, 나올 때까지 진행하였습니다. 자, 깔끔쟁이 출장 에바크링을 불러주시는 고객님들의 동일한 이야기 중 하나는 신뢰라고 하더라고요. 사진만 보더라도 신뢰가 생긴다고 하시더라고요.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더욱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또한 수많은 업체에서 깔끔쟁이를 선택한 그 선택이 후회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하루 두 세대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말이 두 세대지 하루에 두 대 이상은 못할 때도 사실 많더라고요. 일단 시간에 쫓기지 말자. 그리고 매년 하는 에바크링도 아닌데 제대로 해드리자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을 하고 있고요. 자, 외부에서 공기가 들어오는 외부 송풍구 라인도 청소를 진행합니다. 아, 야외에서 주차를, 야외 주차를 많이 하셨, 종종 하시는지 충분하게 자, 실내 탈취기, 살균기 가동하고요. 그리고 건조 후 고객님과 차량 체크를 합니다. 에어컨 냄새 확인하고, 송풍 냄새 확인하고, 히터 냄새 확인한 다음에 우리 고객님 만족하셨고 귀가했습니다. 용인 처인구 남사면 슈퍼 렉스턴 십일 년식 에바크리닝 네 시간 공정 이야기 끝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